울주군 의회 후반기 운영을 앞두고 무능한 울주군 의원들은 각성하라.
야, 그거 아니라 약간 흰색 같이 보이네. 누렇게 나오네.
울주군 의회 후반기 상임위원 내정 및 선출 이대로 좋은가? 첫 번째, 지자체인 군의회를 무시한 합의 추대이다. 울산시 중구 의회와 더불어민주당 울주군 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 후반기 의장 후보를 추대했다. 울산 제1일보 기사에 따르면 더불어민주당 소속 울주군 의원들은 지난 12일 울주당 울산시당에서 의원총회를 열고 간정태 현 의장을 후반기 의장으로 합의 추대했다. 또 6월 19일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더불어민주당이 지방의회 의장단 선출과 관련하여 당론을 따라 투표할 것을 지시했으며 국회에 일당 독재 체제를 굳힌 데 이어 지방의회까지 독식 구도로 밀어붙이고 있다고 보도했다. 지방자치제의 울주군 의회의 의원은 울주군민의 투표로 선출되어 국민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권리와 책무가 있다. 지방자치제의 의원으로 국민들의 권한과 권리를 행사해야 한다. 그런데 지난 12일 민주당 울산시당에서 의원총회를 열고 간정태 현 군의장을 후반기 의장으로 합의 추대했다. 민주당 울산시당 의원총회에서 군 의장을 선출하고 추대한다는 것은 울주군 의원들을 거수기로 만들고 울주군민의 권한과 권리를 무시하는 반민주적인 처사가 아닌가. 민주당 군의원은 각자의 의원의 권리와 주권을 행사하지 않으므로 울주 국민을 허수아비로 만드는가. 울주군은 회의를 진행할 군의회 청사가 있고 국민들의 권한을 위임받은 의원들이 있다. 울주군을 위한 의장 및 부의장, 운영위원장 등은 당정을 떠나 모든 의원 총수가 함께 뽑는 것이다. 여기에 왜 민주당 울산시당 의원총회에서 울주군 의장이 추대되고 선출되는가? 울주군 의회가 울주당 민주당 울산시당인가?
왜 울주군 의회는 울주군민의 권리와 주권을 무시하는 처사에 따르는가? 울주군의 발전과 이익을 위해 울주군 의원이라면 상위기관이나 당의 거수기 노릇하지 말기를 바란다. 울주군 의원은 무엇을 하는가? 풀뿌리 민주주의의 지방자치군의회를 중앙정치에 예속시키는 퇴행적 행태를 두고만 볼 것인가? 울주군민이 부여한 주권과 권리를 방관하거나 포기하는 것은 울주군민의 권한과 권리를 무시하는 것이다. 상위당에서 내정하는 동안 울주군 의원들은 무엇을 했는가? 울주군민이 뽑아서 주권과 권리를 맡겼는데 울주군 의회에서 결정해야 할 사항을 당에서 주는 지침대로 결정하는 허수아비들인가? 이러한 군 의원들은 우리 울주군의 발전과 국민을 위한 의원들이 아니므로 의원직을 사퇴하는 것이 마땅하다. 두 번째, 울주군 의원들의 주된 세 가지 의정 활동은 이러하다. 첫째, 조례안 제정 및 개정 발의. 두 번째, 군정 질문. 세 번째, 자유 발언 등이 있다. 의장인 간정태 의원은 지난 2년 동안 이 세 가지 중 단 한 건도 없었다. 군수를 견제하고 독주하는 것을 막아야 하는 군의회를 대표하는 의장이 군정 질문 하나도 하지 않았고 조례안 재개정 발의도 한 차례도 하지 않았고 자유 발언도 한 번도 하지 않았다. 의장 간정태 의원은 국민이 평가할 때 낙제점을 받아야 마땅하다. 이런 무능하고 울주군 의회를 대변하지도 못하고 군의 이익을, 국민의 이익을 대변하지도 못하는 간정태 의원은 의장직을 사퇴하라. 세 번째, 우리는 의장의 활동을 확인하기 위하여 지난 19일 금요일에 군의회 의장이 사용하는 두 대의 차량 운행 일지를 국민의 알 권리로서 밝혀줄 것을 의장의 비서진에 요구하였으나 아직 받지 못했다. 카니발과 승용차 두 대의 차량 운영 일지를 공개하라. 정부의 장관도 관용 차량이 한 대인데 울주군 의회 의장이 두 대의 관용 차량을 운행하여 군의 재정을 낭비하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네 번째, 또 의장 간정태 의원은 지난 2년 동안 업무 추진비로 5,746만 4,100원을 사용한 것을 울주군 홈페이지에 정부 공개를 통해서 보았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업무 추진비를 정말 공적인 업무에만 사용했는지 의심스럽다. 공적인 일에 공적인 사람을 만났으면 누구누구를 만났는지 공개해야 한다. 그런데 만난 사람의 숫자만 있고 누구를 만났는지 공개된 정보가 없다. 우리는 의장이 업무 추진비를 누구를 만나서 어디에 사용했는지 구체적으로 밝혀줄 것을 요구한다. 이렇게 의장으로서 무능하고 군 의원을 대변하지도 못하고 국민을 대변하지도 못하고 업무 추진비를 투명하게 공개하지 못하는 의장 간정태는 의장직을 사퇴하라. 마지막으로 울주군 군 의원들은 군민들인 소상공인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코로나19로 더 위축된 지역 경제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자각하고 당을 뛰어넘어 상생과 협치를 하여 보다 살기 좋은 울주군이 되도록 혼신의 힘을 다할 것을 촉구한다. 울산 울주 자유민주시민운동, 나라사랑운동본부, 울산 동성애 대책시민연합, 맘앤대디 시민단체연합 일동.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